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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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에게 바르고 정확한 몸가짐 동작을 알려드리는 운멍쌤 정주인 코치입니다. 운동과 멍하게 있기를 함께하는 단 3분의 운멍 동작을 통해 운동과 함께하는 활기찬 일상으로 점프 해볼까요? 이번 달 도전 동작은 기본 스쿼트 동작에 원판을 이용하여 점프 동작을 추가한 운동입니다. 원판 위에 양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린 후 바로 서줍니다. 손끝이 원판을 터치할 수 있도록 낮게 점프하면서 뜁니다. 동시에 양다리는 원판을 벗어나게 합니다. 점프와 스쿼트 동작을 반복합니다. 코어를 튼튼하게 해주고 균형 감각을 향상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스쿼트 동작을 지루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하체뿐만 아니라 복근, 허리 근육 등 코어 근육을 강화하여 몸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착지 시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지 않도록 하고 착지할 때는 무릎을 약간 구부려 충격을 흡수합니다. 허리가 굽거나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플레이트 점프 스쿼트 함께 하실 준비 되셨나요? 운.멍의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운.멍의 대결 도전자를 만나봅니다. 자기소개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울산 문수수영장에서 해울이이자 팀 정상으로 수영하고 있는 마스터즈 수영인 이혁기입니다. 오늘 첫 방송이라서 너무 떨리는데요. 팀원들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 모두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화이팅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준비 자세 취해주시고요. 자, 7월 도전 동작은 플레이트 점프 스쿼트입니다. 주어진 시간 3분 안에 몇 번의 동작을 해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힘드시면 중간에 쉬었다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카운트다운 지금 시작합니다. 자, 들어갈게요. 그렇죠. 계속 움직여주시면 돼요. 네. 자, 오늘 엄청난 지금 응원단들이 와 있습니다. 자, 응원단 앞에서 오늘 한번 1등을 할 수 있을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자, 목표를 설정하실 때는 눈앞에 잡힐 듯이 아주 가까운 목표를 먼저 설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번 주 도전자보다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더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오늘 운동을 진행해 볼게요. 자, <laughs> 사전 운동하실 때 초반에 너무 빠르게 달리시다가 후반에 조금 힘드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페이스를 계속 조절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시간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굉장히 페이스 좋게 잘하고 계십니다. 이제 1분 지났고 지금 30개 이상 돌파했습니다. 자, 수영 동호회 자존심이 걸려 있어요. 오늘 한번 1등을 목표로 가볼게요. 자, 보시는 건 되게 쉬워 보이는데 막상 하면 엄청 힘든 동작입니다. <laughs> 네. 자, 더 크게 응원해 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그렇죠. 자, 흐트러지면 지는 겁니다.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벌써 50개, 지금 50개 돌파하셨어요. 저 지금 페이스로 한번 계속 가다가 마지막에 한번 페이스로 올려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동작과 호흡을 맞추셔야 돼요. 그렇죠. 자, 지금 조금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렇죠. 자, 지금 응원단들이 지금 엄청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번 계속 가볼게요. 네. 자, 70개, 지금 70개. 자, 1분 남았어요. 1분 남았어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그렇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호흡하면서. 그렇죠. 자, 계속 호흡하면서, 호흡하면서, 네. 자, 계속 호흡할게요. 호흡해야 돼요. 호흡해야 돼요. 계속 호흡. 호흡. 자, 30초만 나오면 돼요. 자, 90개. 지금 벌써 90개 넘겼어요. 90개 넘겼어요. 자, 계속 호흡. 호흡. 계속 호흡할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20초만 나오면 돼요. 자, 20초. 20초만 나오면 돼요. 그렇죠. 자, 100개, 100개, 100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자, 10초, 10초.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죠. 그렇죠. 계속 가야 돼요. 계속 가야 돼요. 계속 가야 돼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만. 호흡하세요. 호흡하세요. 자, 오늘 운동 <laughs> 어떠셨어요? 자, 호흡하시면서.
너무 건강한 운동이고요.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모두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좋은 자리 마련해주신 여러 스태프분들과 관계자들한테 감사드리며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 도전자는 110번의 동작에 성공했습니다. 과연 다음 주 새로운 도전자가 이 기록을 깰 수 있을지 운멍의 대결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잡생각을 지우고 운동에만 집중하는 운멍의 대결. 4명 이상의 모임 또는 단체 신청을 기다립니다. 매주 한 명씩 운동 기록에 도전하세요. 최고의 기록을 세운 팀원에게는 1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참여 신청은 UBC 누리집 또는 052 SNS 계정을 이용해주세요. 잠깐! 처음 도전해보는 자세가 두렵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걱정은 접어두세요. 올바른 자세를 위해 전문가의 사전 지도가 이뤄집니다. 체력은 모든 일의 기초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신청해주세요.